어, 이번 시간 저희가 특별히 이렇게 좀 앞치마를 입고
네.
이뻐요.
어, 시작을 해봤는데 굉장히 디자인이 다양해요.
음.
독특합니다. 예.
그러니까요.
어, 예쁜데요? 어머, 진짜 예쁘다.
아니, 이거 앞치마가 아니라 그냥 약간 사복 같은데?
그러니까요.
진짜로.
네, 약간 일상복처럼.
일상복 같기도 하고, 맞아요.
어, 예원 씨는 진짜 잘 어울려요.
잘 어울린다.
어, 진짜요?
진짜 잘 어울려, 지금.
여전사 같아.
어, 여전사, 그치?
맞아.
네.
그러니까 이 앞치마 브랜드에서는 이제 워크보다 웨어에 집중을 해서 입으면
네.
음.
좀 기분이 좋아지고 멋있어지는
음.
음.
workwear를 또 만들었다고 해요.
오, 좋네요.
네.
아방가르드하고 트렌디한 패션성의 특징이라고 해요.
아, 정말.
아, 진짜.
다 너무 다 너무 예쁘다.
맞습니다. 이 사실
진짜
특이해요.
패션 앞치마란 뭐 이런 것이다라는 새로운 이정표를
예쁘다.
음.
제시했다고도 하는 것 같아요.
어, 맞아요. 그럼 우리 각자 자기 앞치마 소개를 그냥 즉흥적으로 해볼까요?
아,
네.
그럴까요? 어, 어.
좋아요. 그러면
제가 입은 앞치마는 네이비와 레드 네이비의 gorpcore two pocket 앞치마라고 합니다.
네.
어,
음.
이 지그재그로 되어 있는 red stitch가 이거, 이거 보이시죠?
어, 그게, 어.
이게 포인트예요. 네, 그래서 착용했을 때 굉장히 편하고요. 게다가 뭔가 아웃도어 느낌의 포켓으로 이렇게 구성이 돼 있어서 마음에 드네요. 네.
찰떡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너무 좋습니다.
자, 다음은
자, 다음은 제가 발표하겠습니다. 자, 이 앞치마는 블랙핑크도 좋아합니다. 바로 블락펑크라는 앞치마예요.
그건 너무 억지 아닙니까?
아니에요. 아니, 미래 펑크한 도시의 사이버틱한
블랑펑크.
음.
앞치마로서 불규칙한 탭, 여기 보이시죠?
어,
불규칙한 탭.
네,
그러네요.
이
불규칙해요.
네.
불규칙한 탭의 거리를 포스터로 표현했다고 하네요.
어머.
음.
자, 그래서 이 어깨 밴딩에는 반사광 재질이 있어요.
어, 클럽처럼 그럼
어.
네, 반사, 반사광.
빛나나요? 어, 아!
이렇게.
어, 왜 그래?
아, 왜요?
아니,
왜요? 반사광 재질? 예.
아니 지금 이 어깨 밴딩이 반사광으로 만들어졌잖아요.
네.
그래서 불이 딱 꺼지고 나면은 뭔가
네네.
그러니까요.
이렇게 look at me 효과를, 어, 그런, 그런 look at me 효과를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다음은 제 앞치마를 소개해드리도록
네, 이뻐요. 잘
좋습니다.
하겠습니다.
어울려, 잘 어울려요.
진짜 딱이야.
어, 이 앞치마는요, two belt 라이디라고 하는데요. 이번에 새로 나온 신상 앞치마라고 합니다.
아.
그쵸? 근데 이게 어디서 이제 모티브를 따왔냐?
네.
케이팝, 아이돌 culture에서
있어, 있어.
아, 뭔지
모티브를 따왔다고 해요.
블랙핑크 같아.
알겠다.
블랙핑크 핑크.
그쵸?
예예예예. 그.
어, 어, 그쵸, 그쵸.
야.
여기 보이시면 이 two belt로 이 그 걸 크러쉬를 좀 표현을 했다고 해요.
아, 있네, 걸 크러쉬.
그리고 이게 누구나 입으면 좋지만 제가 특히 추천하는 거는 물을 많이 접하는 약간 헤어 디자이너. 헤어 디자이너 분들에게 좋은 게 이게 방수 기능이 또 있다고 하거든요.
어. 아니, 사실 그, 그 앞치마가 약간 연예인 의상 같아서 입고 할 때는 나도 스타다라는 느낌이 좀 생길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맞아요.
다음은 제 앞치마를
어,
오, 뭐야, 뭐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 뭔데, 뭔데?
<laughs> 네, 제 앞치마도 이름은 Black Shark
영지 씨 것도 예쁘다.
음.
Graphy입니다. 네, 근데 구십 년대 약간 멜빵 바지를 모티브로 한 레트로 앞치마예요.
있다, 있다.
가운데 이 지퍼를 샤크의 이빨처럼 약간 구현을 했다고 해요.
그러네.
아.
어, 무서워, 무서워.
이게 샤크가 입을 닫았다가 팍 여는 거죠.
확 벌리는 거야?
센터의 더블 스티치로 약간 그 허리선을 또 잡아줘가지고 날씬해 보이는 효과가 또 있어요.
음.
일할 때 또 좋은 거는 뒷면에 이게 레인 코팅으로 방수 효과가 되어 있어가지고 물이 튀어도 되고 오염물질이 튀어도 괜찮은 앞치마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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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히려 조금 오염돼도 이쁠?
예쁘다.
예, 약간 예쁜 앞치마.
어, 더 예쁠 것 같아요. 빈티지하면서 예쁠 것 같아.
그쵸?
거기에 이렇게 물감 같은 게 탁탁탁 튀어도 멋있겠다.
그쵸?
제 앞치마는 chain hidden hip이라는 앞치마인데요. 이게 어, 길고 가느다란 이 체인 스타일 밴드가 포인트예요.
어.
이게.
어, 이뻐요.
그리고 허리 부분에는 우리 안전벨트 하잖아요. 그 안전벨트 소재의 그 밴드가 있어요.
네.
그래서 일단 여기 있으니까 저 키 되게 커 보이죠?
아.
네.
지금 완전 예뻐요. 네.
네, 그래서 되게 비율이 되게 좋아 보이고 이게 엉덩이가 또 가려져요.
음.
어머머머, 진짜?
전혀 나의 그런 허점,
오, 진짜네.
와.
허점이 보이지 않죠?
어.
너무 예쁘다.
어.
어머, 어머.
근데 우리가 지금 여러 가지를 입고 있잖아요. 근데 이 외에도 앞치마의 종류가 정말 많대요.
네.
아, 그래요?
어머.
네.
다 보고 싶다.
사실 이 앞치마들이 청담동 유명 디자이너가 직접 입고 싶어서 만드는 앞치마라고 해요.
어머.
야, 야.
이게 왜냐면 앞치마 꼭 일할 때만 입는 게 아니라 집에서 요리할 때라든지 솔직히 평소에 뭔가 이렇게 만들거나 할 때 앞치마 입고 좀 이쁜 앞치마 입고 하면 기분이 또 다르잖아요.
저 이 앞치마 입고 요리하고 싶어요.
어, 어 정말?
이 너무 예쁘, 예, 괜찮지 않아요?
어 그러면 우리 신랑 밥 차려줄래?
그쵸?
이거 한번 입을까?
예, 예.
<laughs> 아니 근데 진짜 이게 뭔가 내가 음식을 할 때도 뭔가 내가 되게 프로 같아요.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아.
주방에서. 그래서
그쵸.
맞아요.
저는 꼭 앞치마를 예쁘게 차려입고 요리를 해요.
맞아요.
그리고 요리할 때 내가 좀 더 예뻐 보이면 그것도 더 기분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그쵸? 그냥 나, 내 기분이.
음. 맞아, 맞아.
어.
맞아요.
이 앞치마 하나만으로도 우리가 대동단결이 됩니다.
행복해졌어.
어, 정말.
행복해지잖아요.
야.
예쁜 워크웨어를 찾고 계시다면 기능도 좋고 보기에도 예쁜 이 앞치마를 한번 입어보시는 건 어떨까요?